동두천시 관계자는 지난 17일 반다비 체육센터 외 3곳을 방문하여 사업 추진 상황과 현장을 점검했습니다. 특히 봄철 해빙기를 맞아 주요 사업장의 안전 점검도 함께 이루어졌습니다. 동두천시 지역 장애인의 건강 증진 및 여가활동 등 장애인 복지 실현을 위해 반다비 체육센터를 건립하고 있고, 상패동의 지역 화물업계의 차고지 부족과 대형 화물차 밤샘 불법 주차 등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대형자동차 공영주차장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생연동 중앙도심광장에는 실내 수영장과 실내 놀이터, 장난감 도서관과 성장기 아동의 6대 항목별 신체 발달 정도를 측정 및 분석할 수 있는 키즈 헬스케어센터, 시청 6개 부서 사무실 등이 포함된 행복드림센터를 건립하고 있습니다. 30년 이상 동두천의 흉물로 방치된 외국인 거주 아파트를 철거하고 거점형 생활문화센터와 소규모 공연장, 드림스타트 센터가 포함된 복합문화커뮤니티센터도 건립됩니다. 시 관계자는 오늘 점검한 현장들이 동두천 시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사업들이 진행되는 곳인 만큼 더욱 세심하게 점검해 사업 추진에 차질이 없게 하겠다고 말했습니다.